네, 이렇게 집중될 수 있도록 이 모니터 밑으로 해서 테이블까지만, 뭐 자판이나 이런 데도 당연히 잘 보이겠죠? 지금 끈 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눈 쪽으로 빛이 안 오면서 굉장히 집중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가 있고요. 빛도 이렇게 어둡게 하고 밝게 하고 원하는 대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밝은 거고요. 색 온도를 한번 바꿔볼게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네, 지금 가장 노란색 쪽으로 색 온도가 변경이 됐고요. 다시 한번 길게 누르면 이제 흰색에 가까운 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골라주는 남자 Alitaku입니다. 네, 이어서 제품 스펙 관련해서 직구 페이지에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은 29,520원인데요. 지금 1+1으로 추가 할인을 하는 것 같아요. 23,840원 추가하면 두 개를 살 수 있는 거고요. 이 직구 페이지는 제가 영상 설명 부분에 링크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특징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비대칭 광원은 제가 제품 보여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빛이 퍼지는 각도가 이렇게 사람 얼굴 쪽으로 정면으로 오지 않고 여기가 약간 각도가 꺾어져 있어서 이렇게 모니터랑 책상 앞쪽으로만 이렇게 45도로 빛이 퍼진다고 해서 이렇게 비대칭 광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LED가 RA97의 고연색성 LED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빛 온도는 3000K에서 6500K까지 굉장히 광범위하게 원하는 대로 색온도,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간 차지하지 않는다고 특징을 잡아놨죠. 여기 보시면은 잡아주는 부분은 뒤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모니터 위쪽으로 여기에 살짝만 이렇게 놓이는 형태라서 전혀 눈에 거슬리지 않고 공간 차지를 안 하고요. 그리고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고, 그리고 깜빡거림이 적어서 눈이 좀 덜 피로하다는 그런 내용이고, 색 온도랑 그 다음에 빛 밝기를 원하는 대로 한번 맞춰놓으면 껐다 켤 때 그대로 기억돼서 다시 켜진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전원 공급은 USB C타입 케이블을 이용하기 때문에 컴퓨터에서 USB 전원을 이렇게 연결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댑터 사용하시려면 일반 휴대폰 기본 충전 어댑터 있죠? 5V 1A짜리 고속 충전기 말고요. 그런 것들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왜 비대칭 광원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렇게 다른 광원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특징을 설명을 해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화면에 그 다른 조명이 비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눈이 피곤하고, 또 천장 쪽에서 굉장히 밝은 형광등 같은 게 켜져 있을 때 이렇게 심하게 반사가 되면서 또 한쪽만 밝아지니까 정밀한 작업할 때도 좋지도 않고 눈도 굉장히 피곤하고 아무래도 좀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밝기는 밝더라도 원하는 부분에 정확하게 비춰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스탠드를 사용하면 위에 이런 반사되거나 원하는 부분에 정확하게 비춰주지 않고 한 곳만 집중되기 때문에 문제점도 있지만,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니까 책상이 조금 지저분하고 또 비좁게 되고 그런 단점들까지 이렇게 위에 달아버리면 다 커버가 되겠죠.
네, 이렇게 빛 각도를 정면으로 안 쏘고 꺾어주는데 이걸 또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이 돌아가기 때문에 더 눕힐 수도 있고 더 앞쪽으로 펼칠 수도 있고요. 조절이 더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프로 버전에 더 개선된 부분이 이 RA97짜리 LED를 사용을 해서 자연광에 굉장히 가깝다는 그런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프로 버전하고 기존 버전하고 차이점이 색 온도 조절 부분인데요. 이렇게 기존 버전은 흰색, 그 다음에 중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 이렇게 세 가지로만 딱딱딱 고를 수가 있는데, 이 프로 버전은 이 색 온도 범위 내에서 아까 제가 시연해 드릴 때 보여드렸지만 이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흰색 계열에서 노란색 계열로 바뀌고, 또 다시 한번 길게 눌러주면 반대로 노란 계열에서 흰색 계열로 색깔이 변하고 중간에 아무 데서나 멈출 수가 있는 그런 색 온도 조절이 굉장히 자유롭고 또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프로 버전하고 기존 버전 차이고요. 네, 1초 고정, 받침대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위에 그냥 얹어주면 끝. 그래서 사실 설치라고 할 것도 없고요. 모니터 상단에 살짝 얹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설치했을 때 이제 상단 뒷부분까지 자세하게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이 모니터 앞쪽에 이제 걸려 있고 이 나머지 공간으로 모니터 두께를 커버하고요. 그리고 이게 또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꺾어서 이쪽이 굉장히 무겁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중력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께가 얇다면 얘를 더 꺾어주면 되겠죠, 안쪽으로. 그리고 빛 각도를 조절할 때 이걸 돌릴 수도 있지만 또 얘도 또 추가로 더 펼쳐서 내려주면 얘가 더 올라가겠죠. 그런 식으로 병행해서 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두꺼운 모니터도 전혀 문제 없이 거치할 수 있고, 제가 아까 맥북에다가 연결한 것도 보여드렸는데 얘를 오므리면은 얇은 모니터에까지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내는 5mm에서 40mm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범위는 더 넓을 것 같아요. 더 얇은 것부터 더 두꺼운 것까지 가능할 것 같고, 그런데 커브드 모니터처럼 이렇게 이쪽이 휘어 있으면 이 걸 때 그 안정성이라든지 또 휜 쪽 뒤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커브드 모니터 사용하신 분들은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버튼 사용하는 거는 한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길게 누르고 있으면 색 온도가 바뀌고요. 그 상태에서 놔버리면 고정이 되고, 그리고 이쪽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빛이 밝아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어두워집니다. 단계가 없어서 부드럽게 변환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원하시는 데서 멈추면 되고요. 눌러주면 꺼지고 그 빛의 색 온도랑 밝기를 기억해서 다시 눌러서 켰을 때는 그대로 빛을 표현을 해주고요. 네, 지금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켰을 때 재설정할 필요 없이 이전 상태로 켜진다는 내용이고요. 네, 그리고 블루 라이트가 차단이 되고 깜빡임이 적은 관련된 인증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USB-C 타입으로 전원 연결해서 간단히 사용 가능하고요. PC 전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제품 외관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묵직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회전축이 이쪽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데는 다 걸 수 있게끔 충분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이 이 부분이 걸리는 건데 이게 뒤쪽에 무게가 없으면 앞쪽으로 쏠리거나 좀 불안정할 텐데 뒤쪽에 이 부분이 굉장히 무게가 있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달아보시면 아마 아실 건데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모니터에 닿는 부분에는 고무 재질처럼 좀 부드럽고 탄력 있는 거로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이 안쪽에요. 그래서 모니터나 랩탑 상판을 보호할 수 있게끔 처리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제품 구성은 본품이랑 케이블 들어있고요. 전원 어댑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휴대폰 기본 충전기 어댑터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PC 전원 USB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이제 규격이나 제품 스펙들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가 46cm 정도 되죠. 그래서 꽤 넓게 커버가 되고요, 빛이. 그리고 이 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접었을 때랑 펼쳤을 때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일단 이건 최소로 접었을 때 그 사이즈가 지금 38mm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압은 5V 사용하고요. 출력은 5W, 굉장히 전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이 빛이 넓게 퍼지고 또 원하는 부분에 집중해 가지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에 비해서는 전력 소모량도 굉장히 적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 80개가 쭉 달려 있고요. 빛의 색 온도는 3000K에서 6500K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지금 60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품 패키지랑 설명서에는 6500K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흰색부터 노란색 계열까지 원하시는 색 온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량이 480g인데 생각보다 좀 묵직해요. 그래서 그 랩탑에 쓰실 분들은 그 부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무겁다는 거를. 네, 후기를 잠깐 살펴보면 굉장히 지금 평이 좋습니다. 제가 써봐도 제 느낌에도 굉장히 좋고요. 저도 사용해본 결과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상품평 보셔도 뭐 제품 마감도 좋고 빛 조절도 온도 밝기 다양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다고 남겨주셨고, 정말 좋다, 성능이 좋고 사용하기 편하다. 아, 그리고 여기 커브드 모니터 사용하신 분 남기셨네요. 양끝이 걸리고 전원 on off 할 때 거리가 좀 있어서 불편하다고, 성능이나 마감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네, 커브드 모니터 큰 거 쓰시는 분들은 빛 비치는 각도라든지 그런 게 좀 걸릴 수도 있고 제품 걸 때도 조금 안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상품평까지 간단하게 확인해 봤습니다. 네, 오늘은 베이스어스의 모니터 조명 스크린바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제품 포장상에는 Screen Hanging Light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모니터 쪽에 걸어서 책상이랑 같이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조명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이 제품 프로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보여드렸고요. 제품 사용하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설명 부분에 남겨드리는 이 직구 페이지 링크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밤에 책상에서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모니터 사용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편리하고 시력 보호에도 도움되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마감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절하는 부분도 굉장히 편하고 폭넓게 조절이 잘 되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Alitaku였습니다.